이렇게 보실 분 성함하고 나이하고.
어, 나이는 오십, 오십육이에요.
응. 오십여덟?
예.
난 엄마 온다 그러는데 왜 자꾸 정주지 않으니라 막 사랑 노래가 계속 나와.
어, 예?
사랑 노래. 아, 막 정주지 않으니라 이런 노래가.
어, 어,
그래서 엄마가 뭐 사랑이나 남자한테 상처를 받은 게 있는지 뭐 가슴앓이 한 게 있어요, 그런 거에?
어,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애기가 헤어지고 나서 뭐 별로.
그런 게 없어요?
예.
근데 난 그게 제일 먼저 지금 들어와가지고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어, 애기 헤어지고 나서 사람 만난 사람 있었어요.
그래서 사랑 가슴앓이를 좀 많이 했었어요.
어, 그- 많이는 조금 했는데, 그래서 조금 했어요.
음, 지금 이분하고는 괜찮고요.
예.
음, 난 뜬금없이 그게 제일 먼저 들어와서 왜 그게 들어왔는지.
음,
머리가 아저씨가 되게 비상하다 소리 나고 원래는 공부물이라는 소리가 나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응.
예, 머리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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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공부를 선비사주 소리가 나와.
음.
공부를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이 사람은 공부물이로 먹고 살았으면 너무 좋다는 소리가 나와요. 머리가 너무 비상하고 이렇게 학자. 원래는 사주상은 학자라 그래. 근데 중간에 머리를 끊겨서 그걸 못했는데 지금 다른 것보다 지금 회사 다니는 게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엄마나 아버지나 일은 계속 해야 된다 소리 나온다. 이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운전을 한 삼십 년 했거든요.
어, 남자치고는 애교가 좀 많다 소리가 나오거든.
운전을, 예. 예.
음, 서로 많이 서로 아껴준다 소리, 말은 안 해도 서로 아껴준다 소리가 나온다.
예.
말 이렇게 눈만 봐도 알고 내 사람이란 소리가 나오고 나 엄마 아빠 둘이 인연은 나는 좋다.
어,
음, 서로 생각해주는 건 있어요.
음, 네, 그런 거 있죠.
음, 서로 생각해주고 있고 남자 이목을 받아야 되고 인기가 많아야 되고 남자든 여자든 사람이 주변에 많아야 돼. 아빠 사주 자체가 그래 엄마.
예.
음, 그래서 그건 엄마가 알면은 됐고 뭐 사업을 하자든지 투자를 하다든지.
뭐, 그, 그런, 예.
아빠는 투자 절대 안 돼요. 엄마는 엄마도 뭐 기술적으로 엄마가 손재주가 좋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이건 뭔 소리예요?
네. 예, 좀, 좀, 일로 좀 잘하는 되죠.
재주가 좋다는 소리가 나와요. 엄마가. 어, 모- 모르겠네.
<laughs>
지금 엄마가 보니까 재주가 좋고 기술을 배웠으면 너무너무 좋다 소리가 나와요. 근데 그것도 엄마나 아버지나 자기 사주랑 다 잘, 지금 잘못 나가서 살고 있어서 고생을 하고 있대.
예, 그렇죠.
근데 엄마 아빠는 한동안 계속 이렇게 몸으로 먹고 살아야 되고 좀 그게 몸을 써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예.
놀지는 못한대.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회사 다니고 있다가, 이제 한, 정리 한 육십 되면 정리퇴원 나와서 내가 운전을 이제 같이 또 하려고.
음. 아버지랑 같이 해.
응. 다 또 같이 타고 다니면서 큰 차를, 큰 차를 하니까요.
아, 조금 쉬지를 못하는구나, 엄마가. 계속.
아, 그냥 쉬고 그냥 하루 뭐 그냥 여행 갔다 오면 뭐 그게지 뭐.
음, 음.
그 운전은 그냥 하겠습니까?
엄마가 오십아홉부터 육십까지 엄마 좀 조심해야 돼요.
예.
사고수가 들어오고 건강수가 들어오거든. 이게 손재까지 다 들어온단 말이야.
음.
엄마가 내년부터 육십까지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육십일, 육십일부터 엄마 움직이는데 오십구부터 내년이, 내년부터 안 좋거든 엄마.
음,
차 조심해야 되고 엄마가 박는 게 아니라도 남이 와서 박을 수가 있어요.
어,
어, 그래서 항상 차, 지금 사고수가 들어오고 엄마 건강에 손, 손 저리거나 뭐 허리 아프거나 이런 거 있어요. 허리 다리 쪽으로 지금 이쪽 같이 쭉 안 당겨요?
어, 지금 어깨가 좀 아프고 이래가지고, 예? 어, 이제, 아니, 허리, 허리가 좀 아프네요.
같이 당기는 거. 음, 지금 다리랑 허리랑 그냥 같이 당겨오거든 엄마. 그냥 건강하고 엄마 지금 내, 내년 차 사고 조심해야 돼요.
음, 음,
턱 같은데 엄마가 다 낙상. 내년에 엄마가 자꾸 사고수가 들어와요. 조심해요.
어,
만난 지는 얼마나 됐어요? 몇 년이나 됐어요?
음, 한 칠, 팔 년?
칠, 팔 년? 구 년, 십 년, 내년이 구 년 대 되잖아. 십 년. 요때 딱 나는 한번 시끄러운 수가 나거든.
네?
시끄러운 수가 나거든.
언제?
구 년, 구 년, 십 년 대 되는 날. 응, 응.
어,
근데 왜 연수를 물어본 게 구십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요때 뭐 주변으로 인해서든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 좀 크게 사팀이 나서 두 분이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한 번씩 들어와요.
음, 아들 때문에 저, 예, 아들 때문에 지금 좀 그게 있거든요.
음. 여기 아들. 아들은 멀리 떨어나, 떨쳐놔야 되고, 근데 아들이 엄마 고집이 세요.
예,
고집도 세고 제마 자기 멋대로 해야 되고.
예. 지금 애들이 좀, 저, 요번에 사고 치가지고 좀 많이 힘든, 애 힘들고, 저도 그렇고, 예, 검, 검정강이 좀 있어갖고,
어, 음, 음. 지금 이게 어찌 보면 아나무인이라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이 아들이. 음. 아휴, 떨고 놓고는 살 수가 없어.
예?
떨고 놓고는 살 수가 없어, 안 보면은.
아, 애기 아빠고요?
얘는 좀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얘가 좀 사고는 계속 좀 칠 것 같아요, 엄마.
아,
얘가 이것만 그런 게 아니잖아.
예?
얘가 이것만 그런 게 아니잖아.
예. 그렇죠.
얘, 어, 얘는 자꾸 앞으로도 보이고 또 그러거든. 서른두 살까지도.
음,
좀 막무가내고 내가 내 고집대로 해야 돼. 애가 어째 무슨 지금 중학생도 아닌데 반항아처럼 얘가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예.
내 뜻대로 안 되면 승질내고.
음, 예. 그래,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자꾸 사고 치잖아.
좀 고집, 음.
자꾸 애 아빠가 자꾸 사고 수습 하기로 하고 뭐 해도,
근데 이게, 이게 밑빠진 독에 물 붓기지. 조그맣게 뭐 크고 얘는 계속 이거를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앞으로 또 보인단 말이에요.
음,
서른두 살 넘어가야지 그나마 조금, 전- 조금 결혼을 해도 나는 백년 해라는 소리가 또 안 나와요.
음, 아, 음, 어, 아, 백년을 안 한다고요?
음,
아, 지금 그 여자가 막 헤어졌다고 또 만나고 이런 게 있는데,
음. 근데 여자도 잘 꼬인다. 자기도 여자를 좋아하지만. 얘가 의뢰생이거든요.
응, 맞, 예, 맞아요.
응, 여자도 잘 꼬이고 자기도 좋아라 하고. 근데 또 얘가 또 싫증도 잘 내요.
조금 입을 갖고 좀 <laughs>
음, 음, 음. 신의 가물이 있어요, 엄마. 지 마음도 있는데 제 정신도 아닌 게 있어요.
음,
아들이 너무 많이 조상을 타는데, 엄마. 얘, 엄마, 얘 조상을 너무 많이 타요.
예, 아마 엄마 때문에 아마 그래서 영향이 많을 겁니다.
귀신 노름도 하고. 애들이 하려면 제대로 해놨어요. 애들이 뭘 건드려만 놓은 것 같아, 엄마.
예, 엄마고 하여튼 자식을 좀, 자식이고 신랑이고 다 건드렸는가 봐요.
음, 음, 음.
이게, 예, 예, 예.
맞단다. 음, 건드려만 놨다 소리가 나와요.
이게 제대로 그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막 뒤집어 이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이거 엄마 복잡하다, 엄마. 특히나 얘는 잘 탄다는 소리가 나. 잘 타는 애거든요.
예,
아버지도 조상을 잘 타는 사실 사주란 말이에요.
예,
아버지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이제 애- 애들 아빠는 또 이제 그때 할머니가 좀 애지중지하고 막 그래도 할머니가
음. 음. 근데 이 집안이 엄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다 빌던 집안이고 공들인 집안이란 말이에요.
예,
엄마네도 그런 게 있어요. 응.
예, 저도 뭐 그런 게 있죠.
엄마네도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여기는 잘못 손을 잘못했다 소리가 자꾸 나와요.
예, 그러니까 아마 좀 애기 엄마가 좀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보니까.
응. 그래서 이거는 아들만 뭐라.
그게 또 애기 아빠도 이런 걸 하고 하는 걸 참 싫어했는데 그래갖고 뭐 자기 스스로 가서 뭐
응. 응, 응. 근데 두 집안 다 공줄 있는 집안 뭐 우리 우리나라에서 어, 없는 집은 없지만은 그, 응, 응, 응,
그렇죠. 우리가 왜냐면 예, 왜냐면 저 역시 저 밑에 태어났고 애기 아빠도 저 밑에 태어났으니까 공격세죠.
응. 엄마가 내년부터는 특히나 일 년만 딱 하지 마요.
예.
오십아홉, 육십, 음, 오십아홉, 육십, 아빠도 마찬가지 안 가면 더 좋고.
어, 저 혼자만요? 근데 또 이런 또 친구들 나오고 예, 쫓아다니는
근데 이분은 또 다 좋아, 다 쫓아다니는 형국이라. 어, 뭐 이렇게 또 그걸 또 밖에서 너무너무 잘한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예.
근데 아, 이게 엄마랑 아빠가 내년에 조금 사람들이 아홉 살, 아홉 살인데 조금 치여요.
어,
어, 얘는 전문적인 걸 좀 하면 좋겠구만.
예?
전문적인 일.
저 밑에 이제
그걸 하면 좋겠구만, 얘는. 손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펜으로 돌리는 거예요?
음, 이제 지금은 들어간 데가 지금 이제 뭐 도면하고 손으로 손으로 하는 예, 괜찮아요.
아, 도면이야? 엄마 그럼 괜찮아요. 어, 거기 그거는 괜찮아, 엄마.
음,
얘는 자기가 뭘 해야 돼.
음.
자기 앞으로 나가야 돼.
그리고 지금은 지금 이제 그걸 도면 그걸 하니까 이제 지가 그걸 이제 맡다가 하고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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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맡아하는 거야?
예, 자기 맡아가 이제 그걸 지금 빼가지고 이제 지가 앞으로
음, 음, 음. 일단 얘는 자기가 뭘 해야 돼. 내가 남 밑에서 뭘 해야 된다. 그럼 얘가, 얘가 못 버텨요. 요 이 년 동안 얘가 마음 잡으면 그래도 내가 내 위치를 잡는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그, 그 안에는 내가 뭔지 모르겠는데 얘가 자기 위치가 없었다는 소리가 나와요.
어,
음. 제목, 제가 한 자리에 못 있고 마음을 못 잡고 나랑 안 맞고 위치를 못 잡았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이제는 얘를 조금 믿어봐봐요.
예, 지금 지금 지가 이제 마음을 좀 찾아먹고 있는데
음, 음, 음. 응, 응. 엄마 지금 잡고 있고 아직 저는 여덟, 아홉까지 이 년 더 있잖아. 이때까지 애가 꽉 잡을 거야, 엄마. 응. 그리고 얘가 자존심이 세서 이제는 뭐를 해야지, 뭘 잡아야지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응. 어, 애가 자존심 되게 센 애거든요.
예,
음, 그래서 자기가 자, 머 자기 머릿속에 계획이 다 있다 그래, 이제.
예,
그전에는 뭐 안 맞고 그래서 막 튀어나오는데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고 엄마 얘 사주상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고, 음, 음, 튀어나올 수밖에 없었어, 엄마.
예, 자기가 스스로 뭐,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마음 잡고 간다 소리가 나오거든. 자기 또 계획을 잡았다 그래.
예, 지금 계획 잡았대요.
그래서 어, 음, 여덟 아홉까지는 그래도 애는 야무락져요. 그, 그 전에는 이렇게 마음을 못 잡아서 그렇지 애는 야무락지건 있어요.
예,
음, 근데 외롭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건 또 뭔지 혼자 외롭다는 소리가 나온다. 속 얘기를 잘 안 해요?
예?
속 얘기를 잘 안 해?
손녀 뭐 그렇게 많이 하는 편 아닌데,
음, 얘가 혼자 이게 마음속으로 자기가 결정하고 이런 게 많이 좀 외롭다는 소리가 나온다. 엄마한테 말 안 하는 그런 외로움이 있어요.
예,
혼자 뭘 해결하라는 거.
그렇게 하지.
어, 그 마음에 그게 상처가 된 게 조금 있어요. 조금 많이 좀 다들. 음, 음, 음.
그리고 이때 그 지 사고 친 거 지금 이제 메꾸 메꾸 연이라고 지금 이제 <laughs>
근데 그 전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엄마.
예.
애들이 다 사주가 세다 보니까 집 자체들이 다, 다 사주가 세, 엄마.
그런 문제에서 뭐, <laughs> 죽는 겁니다.
딸 엄마, 얘 좀 늦게 갔으면 좋겠다.
아, 그 지금 안 갈 건데, 아, 늦게라도 그래, 지금.
응, 응, 응. 아, 있어.
있어요.
얘, 어, 얘는 자기가 고른다, 엄마.
아니, 지가, 지, 지가 골라가요.
응, 응, 지가 골라야 된다.
예.
응, 어, 내 눈에 차야 되고, 내 성격에 맞아야 되고, 얘는 자기가 골라.
남이 내가 안 되고, 지 스스로 보여. 예. 언제쯤에,
사십 넘어가야 돼, 엄마.
예?
사십 넘어가야 돼.
어,
내가 그랬죠. 아까 얘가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 위치가 돼 있어야 되고, 정리가 돼야 되고, 그리고 나서 눈을 딱 보고 내 눈에 맞아야 되고.
예. 예.
깐깐해요, 남자 고르면.
예, 깐깐합니다.
어. <laughs> 남자 고르면 깐깐하기 때문에. 남자 있어요, 엄마.
예?
남자 있다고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결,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아, 그때,
인연자가 있다고. 얘 요런 끼도 많네요. 이 아이는. 응, 응.
예.
끼가 많다 소리가 나오고.
나다마가 <laughs>
<laughs> 어, 끼가 많다 소리가 나와요. 얘도 애교가 많고. 주변에는 사람이 많은데. 음.
예, 친구들 참 많이.
어, 그리고 얘가, 얘는 노력형이다, 엄마.
예.
뭘 하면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섬세하다 소리가 나와.
그런 거 있습니다.
음, 예민하고 섬세하다 소리가 나와.
예.
아들내미는 얘를 잡는 사람을 만나야 돼.
예?
얘를 휘어잡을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돼.
음,
그래야지 얘가 좀 가정을 좀 이루고, 이루고 산다 소리 나오거든. 어, 요, 요, 요 애기는.
음, 음.
차라리 누나처럼 똑 부러지게 막 독하면 괜찮은데 애가 할 때는 하는데 아닐 때는 되게 유해 여려요.
예, 여름이다.
음, 여려가지고 애가 그거 된단 말이야. 아예 나를 휘어잡아야 돼. 아니면 정말 나를 서방님, 서방님, 서방님 요즘 그런 애가 없잖아. 근데 여리다 보니 차라리 얘보다 조금 센 애가 들어와야 돼. 근데 엄마 아들 딸들이 다 인연은 있어요.
어, 있어요.
어, 다 있으니까 그것은 걱정 안 해도 돼, 엄마. 오래 지나가고.
어, 오래 지나가고, 예.
음, 음. 아직까지는 냅둬요, 엄마.
어, 아들 싸운 지 좀 몇 년 되거든요. <laughs> 안 본 지가.
음, 지나가고 자기도 가서 나가서 좀 해야 된다. 풀고 풀어야 되고 내도 어머니가 뭐가 풀어줘야 되지. 걔도 엄마 말은 안 해도 내 생각은 많이 한다 소리 나온다. 혼자 생각은 많이 한다 소리 나온다. 그래도 엄마 혹시 혹시 결혼하면서 얘랑 안 좋아졌어요?
예. 어, 하면서, 이제 같이 산다 소리 안 하고 그냥 인사만 시키고, 시키고 나서 그 뒤에 이제 같이 산다 소리 안 해가지고, <laughs> 그래갖고, 내가, 어, 또, 예, 제일 좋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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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가 엄마를 되게 좋아했대요. 되게 좋아했는데 얘가 뭐가 상처라고 그러거든.
예, 예, 상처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다 그 소리가 나오거든 지금.
그렇죠.
음,
아들은 또 따라 틀려가지고, 막 친구들 모일 때 가서 술, 술, 내가 술도 받아주고, 친구들 술도 받아주고, 막, 맛있는 거 사주고 다 그래.
음, 음, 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헤어져 있어도,
물론 지금 그러시네. 엄마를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상처가 됐다. 그래서 그러거든.
예, 상처됐다 하던데.
음, 지금 그러신다. 그래서 얘가 얘는 자기가 풀어줘야 된다, 엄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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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기 스스로 풀어줘야 된다, 이게.
근데 마음속에는 항상 엄마가 있대요.
음, 참 됐어.
음, 마음속에 있대. 엄마 삼십이에, 삼십이에 약간 계기가 한번 있을 거예요.
예.
연락 올 계기가. 그 시기가 넘어가면 서른다섯까지도 보인다, 엄마.
어,
그래도 아빠랑은 인연이 계속 가는데 엄마?
예.
응, 응,
애, 애, 아들하고요? 예. 그, 애, 아빠 집에 살고 같이 살고 있으니까.
응. 아빠랑은 계속,
아들은 좀 끔찍이 생각하고, 딸은 별로 끔찍이 생각 안 하고.
응. 아빠랑은 계속 인연이 간다 소리가 나오거든.
예.
응. 그래도 아빠 그늘이라도 좀 있어야 되겠다.
예?
아빠 그늘 밑에라도 그래도 있는 게 그래도 얘한테는 조금 낫다, 엄마.
예. 예.
근데 사람을, 얘도 사람을 너무 좋아한다, 엄마.
아들이요?
응.
예, 사람 좋아합니다.
얘도 사람을 너무 좋아한다.
예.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귀가 좀 얇다 소리가 나와요.
음,
얘 어울려, 어울려갖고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간제, 구설, 요건 좀 조심해야 돼요.
뭐.
아버지가 치매라 해도 나는 엄마가 지금 아픈 데 없어요.
엄마 아픕니다. 엄마가 더 안 좋아요.
나 지금 엄마가, 어, 엄마가 더 먼저 들어오거든요.
아,
아버지는 치매라도 아버지는 그게, 그게 없고 나는, 어, 엄마가 나는 지금 더 빨리 들어오거든요.
예, 아픈데 그 치매. 아, 그래, 그 아무래도 걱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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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지금 배도 안 좋고, 음,
지금 엄마가, 아버지는 그냥, 그냥 이런, 이런다 그러고 엄마가 지금 엄마가 들어온다.
설마 엄마 먼저 돌아가시는 건 알겠지? 먼저 돌아가시니까.
엄마, 엄마가 먼저 들어오거든요.
우리가 바람이 아버지 돌아가시고 엄마 몇 년만 더 살아서 돌아가시고 싶어서 그런 생각이.
팔십 년생. 엄마 내년부터 안 좋아요.
저번에 뇌졸중이 와갖고 병원에서 복수에 물이 차고 이래, 복수에 그거 돼갖고 병원에 입원했거든요.
음, 음, 음,
그때문에. 그래갖고 병원에 입원한 상태에서 뇌졸중이 그, 그게 와갖고 이 머리 뒤에, 이 머리 뒤에라서 어떻게 수술 안 된다더라고요.
음. 그냥 내년부터 안 좋다가 소리 나와.
아,
엄마. 내가 느껴지는 건 내년이 고비라 소리 나오고. 그래서 엄마, 그냥 아빠 모시고 싶어 하면 그냥 엄마 해주고 싶은 대로 해드려요. 그냥 가끔 더 가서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거 사주고 더 시간 보내주고.
저하고 같이 살아도 되겠습니까?
엄마가 고생스러워 그렇지. 그게 나쁜 건 없어요. 응.
나쁜 거세요. 엄마가 수발을 해야 되니까 좀 그게 힘들어서 그렇지. 어, 뭐 아주버님 집이 안 돼서 우리가 갖다가 살았을 낀데 아주버님 못 하고 하니까 내가 살지도 못하고 살, 살, 살 그게 안 되면 뭐 자주 여행이나 가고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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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라도 해드려요.
예,
음. 어찌 보면 이분은 엄니, 엄마가 진짜 엄니한테서 내 며느리라는 그런 거를 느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걸 모르다가.
예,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거 몰다가 많이 맨날 그러거든. 응. 이해면이 처음이다 하면서. <laughs> 예, 예, 몰랐죠.
그러니까 그래. 그런 걸 몰랐대. 예, 언니가 들어오면서 그 사성 그런 것도 느끼고 좋고. 하여튼 좋댄다. 되게 이뻐하시나 봐요.
예,
이 엄마는 엄마, 엄마가 알겠지만 이 성격으로 버텼다 그래.
예, 맞습니다.
성격으로 버텼다 그러고 이 성격으로 남아 살았다 그러고 보통 분이 아니다. 어떻게 보면 남자라는 소리가 나온다.
예, 예.
치마만 둘렀지 남자다. 이 권력, 응, 응, 이, 음.
아버지도 더 강했으니까. 엄마가, 아버지가 엄마한테 못 버텼으니까요. 돌아가시는 게. <laughs>
근데 이 성격으로 버텼지 안 그러면 이 남자라는 소리가 나오고 그나마 이 성격으로 내가 이만큼 살았다 소리가 나오고 버텼다는 소리, 응, 어, 버텼다는 소리가 나온다.
예, 맞습니다. 엄마, 엄마도 스스로 그러니까.
이 엄마는 대차다 엄마.
예, 대참이다.
음, 음.
딱 부르시는 게요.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해야 되고 딱 옛날부터 딱 남자 성격이란 소리가 나와.
예,
대자 그 왜 장군 있잖아.
예,
소위 말하면 장군. <laughs> 딱 그게 나오거든 엄마.
예,
활동성도 강하고 활기차고.
예. 그게 또 몸이 안 따라준 게, 언니가.
음, 음, 음. 그래도 많이 많이 죽은 거다.
예, 많이 죽었어요.
음, 음, 많이 죽은 거지.
<laughs>
엄마는 이 성격 버리면 살지 못한다. 음, 음.
저하고도 많이 다투고, 예.
어쩔 수 없어 엄마. 안 다툴 수가 없고 뭐 이렇게 안 하면 이 엄마는 살 수가 없는데 뭐 몸이 조금씩 아파올 건데.
진정하마요?
음, 음. 어디 아프다 소리 안 해요?
예, 자꾸. 뭐 맨날,
집안에 누가 이렇게 혈액 쪽으로 치, 저기 치매 이게 풍이라 그러죠.
예. 예, 풍, 아, 할아버지.
풍.
할아버지 풍 없었어요.
어, 엄마 그거 조심해야 돼요.
엄마예.
음. 내력대로 내려오는 게 있다. 엄마 풍기가 조금 나가. 그래서 나 아픈데 엄마 물어본 건데 피도 조금 모자란다는 소리 나온다.
어,
이건 뭔 소린지.
어, 약간 조금 갑자기 엄마가 약간,
응. 어, 피도 조금 모자란다는 소리가 나왔고 신경계 쪽에 엄마가 오거든 나는.
예,
엄마 뭐 팔다리 부러진 데가 있었어요?
예, 목이 부러져가지고, 그때 아버지 돌아 사고 나가고, 엄마는 그래갖고, 목이 좀, 목, 목, 목이 부러지고 해갖고, 목 수술하고, 뭐 엄마 허리 디스크도 수술 많이 하고 다리도 많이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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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뭐가 뼈가 뭐 부러졌다 소리 나와서.
음, 예, 목 수술, 목, 목배 부러지고 한번 수술하셨어요.
응, 응, 음. 근데 엄마 그렇게 하면 또 고비 한번 넘겼어요.
예.
음, 고- 자꾸 볼라면 건드려놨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게 엄마가 뭐 무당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내 무당집에 와서 무당집, 그 무당한테 가- 그 가서 막 좀 듣고, 자기, 스- 어, 자기가 듣고 자기 스스로 이막 방치를 하고 이러, 이러는가 봐.
음, 음. 자기가
그게 오히려 귀신 붙는 거지.
아, 얘 지금 뭐가 막 쑤셔놨어요.
예. 그게 기가 세난 게 막 그래 하지 말고 또 그래 하고 이러는 게.
음, 음. 얘는 사주 걸고 눌러놔야지. 아니면 얘는 계속 힘들어.